약 일흔 가지 항목으로 미리 계획을 세우고 장충금을 걷어왔을 텐데 이유는 뭘까요?
수선 방법, 수선 주기 요것만 나와 있습니다. 다른 거에 쓰는 것에 대해서 막고 있질 않습니다. 중요한 승강기 보수를 위해서 적립된 금원이 다른 용도, 어, 뭐 옥상 방수나 기타 타일 교체 이런 걸로 사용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분들이 이런 관리와 연관 있는 분들은 사실 아닙니다. 이런 입주자 대표 회의 이 자체를 가지고 교육하는 것도 지금까지는 없습니다. 입주자 대표 회의가 이걸 소모성 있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소-, 사용할 때 그때그때 관할 관청에서 시군구에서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이런 제도, 제도적 장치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관리 사각지대에 있는 장기수선 충당금, 무분별하게 쓰이는 일이 없도록 지금이라도 관리 감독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방금 보신 것처럼 제가 얼마 전 에스비에스에서 인터뷰를 했어요. 어, 장기수선 충당금 관련된 인터뷰를 했는데 시간 관계상 인터뷰에서 다루지 못했던 부분들 몇 가지 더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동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방송국 인터뷰에 대상된 그 내용이 그것이었죠. 아파트가 있는데 인천에 있는 노후화된 아파트가 있었는데 장기수선 충당금이 고갈된 거예요. 이렇게 장기수선 충당금이 고갈되다 보니까 정작 수리를 해야 될 그런 엘리베이터 수리를 못하게 됐던 것이고, 그것 때문에 엘리베이터 가동이 멈춰진 겁니다. 그러니까 입주자분들께서 얼마나 불편하시겠어요. 이 아파트의 오래된 엘리베이터를 교체해야 되는데, 수리하고 교체해야 되는데 그 비용이 없는 거예요. 그 비용을 장기수선 충당금으로 충당해서 수리를 해야 되는데 이러한 장기수선 충당금이 고갈돼 버린 겁니다. 정작 이런 데 쓸 비용이 없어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 어떤 불법이나 횡령 같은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은 아니고요. 다른 데 먼저 쓰다 보니까 이 돈이 고갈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고갈되는 게 예상이 되었다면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 제도, 이 제도 자체가 어떤 문제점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제도에 맹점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것에 대한 방송 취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거기에서 인터뷰를 했었습니다. 장기수선 충당 관련된 이슈는 굉장히 많아요. 다만 이런 이슈가 사실은 지금까지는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이 남용되고 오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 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눈먼 돈이 돼버리고 이게 장기수선 충당금이 중간에 자꾸 소진돼 버려요. 이 소진된 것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러한 이의가 묵살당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오래돼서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을 사용해가지고 수리를 해야 될 경우에 그 경우에 돈이 없어졌단 말입니다. 돈이 없어요. 없으니까 수리를 못하고 사안처럼 엘리베이터가 멈춰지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입주자들이 고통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 관련해 가지고 장기수선 충당금이 무엇이냐, 그리고 이게 어떤 쟁점이 있는 것인가, 문제점은 없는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동영상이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 제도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정리하는 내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제목 보시는 것처럼 장기수선 충당금이란, 자, 이게 무엇일까요? 장기수선 충당금은 장기 수선, 뭐 충당금은 보충해 놓는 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장기 수선 충당금, 즉 장기에 걸쳐서, 이 장기가 핵심이에요. 이게 장기수 충당금의 구체적인 어떤 용어 정의는 없습니다. 관련된 법에도 없어요. 이걸 따져보면은 매달 관리비에 부과되는 장기수선 충당금이란 장기 수선 계획에 따라서 지금 수선이 필요한 게 아니라 먼 훗날에 아파트가 지어지고 나서 한 십 년, 이십 년 뒤에 노후화될 때, 그때를 대비해서 모으는 것, 이것을 가지고서 장기라고 하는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이건 저의 의견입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이러한 충당금을 만들기 위해서 장기간에 걸쳐 가지고 모아놓는단 말이에요. 아파트가 준공 난 다음부터 일 년 뒤부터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을 걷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기수선 충당금은 그때 걷는, 그때 쓰는 게 아닙니다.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지났을 때 쓸 돈을 미리 만들어 놓는 거예요. 얼마 동안에? 장기에 걸쳐서 십 년 동안 이걸 차곡차곡 채워 넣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씩 모아놨다가 이게 나중에 목돈이 되잖아요. 이런 목돈을 나중에 노후화된 그런 아파트를 위해 사용하기 때문에 단기간이 아니라 장기간에 걸쳐 가지고 돈을 적립해서 걷는다는 것, 이것 때문에 장기수선 충당금이라는 내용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장기에 걸쳐서 걷는다, 이런 의미 때문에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표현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장기 수선 계획, 지금 당장 쓸 돈이 아니에요. 앞으로 어떤 노후화됐을 때, 이 아파트가 노후화되었을 때 사용하기 위해서 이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적립해 나간다. 나중에 목돈 생기는 것, 이걸 낼 수가 없으니까 조금씩 모아 놓는다. 조금씩 모아간다. 이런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장기수선 계획이에요. 이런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서 아파트의, 여기 왜 아파트가 나왔냐면 이 장기수선 충당금의 근거 규정이 아파트 공동주택관리법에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공동주택관리법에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가 나온 것이에요. 이런 아파트, 이 아파트 제외한 나머지 상가, 오피스 같은 이런 집합건물, 요건 제가 조금, 조금 뒤에 다시 말씀을 드릴 것입니다. 이 경우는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이거는 수선정리금이라고 하는 다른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장기수선 충당금은 이런 아파트와 관련된 것이고요. 그게 근거가 공동주택관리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파트의 주요 시설에 대해서, 이 주요 시설, 요게 중요해요. 주요 시설에 대해서 수리, 교체, 조경 도색, 그 다음에 부대시설, 복리시설, 요게 보통 상가죠. 아파트에 딸린 상가를 말하는 것이에요. 이런 것들, 주요 시설을 교체하고 보수하는 데 필요한 그러한 돈을 충당하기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매달 징수하는 특별관리비, 이것을 장기수선 충당금이라고 합니다.